와, 자고 있는 거 너무 예쁘다. 아니야, 왜 울어? 배가 고픈가? 좀 기다려, 누나가 맘마 줄게. 분유를 퍼서 젖병에 넣어주고 물을 부어주자. Shake it, shake it. 휴, 기분이 좋아졌다. 자, 트름하자. 우리 나가서 산책 좀 하고 올까? 유모차 슝슝. 아니야, 왜 또 그래? 유모차 놀이 해줄게. 우리 놀고 왔으니까 목욕하자. 헤어밴드 해주고 거품 좀 해줄게. 쓱싹쓱싹. 와, 깨끗해졌어. 물기 닦고 기저귀 해줄게요. 좀만 기다려요. 그동안 응가하면 안 돼. 이렇게 하는 게 맞나? 됐다. 이쁜 옷도 입혀줘야지. 아니야, 표정이 왜 그래? 깎아 먹으러 갈까? 좀만 기다려. 아니가 좋아하는 떡볶. 목마르니까 물도 줘야지. 어때? 기분 좋아? 어떤 장난감 할래, 아니야? 과연 과연? 핑크색 할 거야? 노래 틀어볼까? 이 노래는 졸린가 보다. 아니야, 쪽쪽이 줄게. 잘 자. 안녕하세요, 은희예요. 오늘 아기 돌보기 키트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도안을 준비해 주시고 6, 7번은 종이 겹치기 해줄 거예요. 6번 도안은 보관함을 빼고 가위로 잘라주세요. 7번 도안과 똑같이 종이 겹치기 해줍니다. 보관함 도안을 먼저 가위로 잘라줄게요. 조립하기 쉽게 천에 따라 잘 접어주세요. 풀테이프를 4군데 발라준 후 조립해줍니다. 뚜껑도 같은 방식으로 만들어주세요. 얼마 전 2살 친척 동생을 만났었는데요. 아니 어릴 때 생각도 나고 아기가 귀여워서 만들기로 해봤어요. 보관함 완성!
아기 돌보기 설명서도 연결해줘요. 아코디언 접기로 접어줍니다. 나머지 도안들은 코팅 후 잘라줄게요. 아기 돌보기 놀이북을 순서에 맞게 붙여줍니다. 소품 보관함도 연결해주세요. 테이프로 붙여줄게요. 놀이 소품을 붙여주세요. 아기 얼굴 표정도 연결해줄게요. 표정지도 하나씩 붙여줍니다. 소품들까지 붙여주면 놀이 준비는 끝이 납니다. 오늘 만들기도 재미있으셨나요? 아니를 생각하며 아기 키우기 만들어봤는데요. 아기 때는 귀여웠는데 지금은 옆에서 대들고 있네요. 그래도 아니 귀여워요. 예뻐해주세요. 여러분도 재미있게 만들어봤으면 좋겠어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만들기로 돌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